당신이 상대방에게 받고 싶은 만큼 상대방에게 먼저 주어라. 백 년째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핵심이 되는 주장 한 가지입니다. 인간관계론 외에도 여러 자기계발서에서 진리처럼 여겨지는 말이죠. 이 말을 실제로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한 단어로 설명 가능합니다. 명불허전이다. 제 실제 인간관계에도 적용을 해보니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는 즉각적이었습니다. 제가 먼저 존중을 해주니까 사람들도 제게 존중을 해주었고, 또 제가 먼저 웃으니까 상대방도 웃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 내가 적용만 제대로 한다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저 격언을 삶에 제대로 적용해 보신 분이라면 고개를 끄덕이면서 듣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착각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적어도 직원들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말이죠. 몇몇 사장님들은 받고 싶으면 먼저 줘라 라는 인간관계론의 격언에 깊이 공감하면서 직원 관리에도 무작정 적용을 하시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대접받고 싶은 대로 직원들을 대하셔도 큰 변화는 없을 겁니다. 아니, 오히려 직원들의 반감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쉽고 효과적이고 좋다면서 왜 직원들한테는 하지 말라는 건가요? 자칫 잘못하면 꼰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꼰대인 줄도 모르는 착한 꼰대 말이죠. 내가 직원들한테 기대하는 만큼, 받고 싶은 만큼 직원에게 먼저 해주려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 관점에서만 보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A 사장님은 가족 같은 분위기를 만들고 싶어서 종종 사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직원들은 이걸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원들은 뭐 뜨뜻미지근하게 자기 이야기도 안 하고 항상 듣기만 하는 쪽이죠. 이렇게 사장님만 자기 이야기를 편하게 털어놓고 직원들은 입을 열지 않으니까 직원들에게 왜 이렇게 분위기가 삭막하냐, 말 좀 많이 하자라고 채근하고는 하는 겁니다. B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냉철한 피드백을 받고 싶다고 직원들에게도 단호하게 피드백을 하십니다. 직원들은 너무나도 단호한 피드백에 상처받고 또 움츠려들기 마련이죠. 그래서 위축된 상태로 쭈뼛쭈뼛 이야기하면 너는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냐? 라고 직원들에게 일갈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만 집중을 하면 사장님과 직원의 인지부조화가 시작됩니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다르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재앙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원들을 관리할 때에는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직원이 뭘 원하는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직원들마다 기질도 성격도 성향도 다릅니다. 나와도 다르고 직원들끼리도 다릅니다. 그들이 원하는 걸 줘야 돼요. 어떻게 그들이 원하는 걸 줄 수 있냐고요? 직원들에게 인기도 많고 매출도 잘 나온 한 대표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직원들 개개인을 좀 이해하려고 부단히 노력해요. 직원 하나하나의 특성을 알고 소통하면 직원들이 당연히 더 신날 테니까요. 자, 이런 대표님처럼 직원들을 잘 이해하려면 무엇보다도 관찰이 중요합니다. 세심하게 관찰을 해야만 비로소 우리 직원들이 뭐를 추구하고 무엇에 예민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종종 직원 관리를 마케팅에 비유하곤 합니다. 직원은 내부 고객이고 그들에게 선택받기 위해서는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고객들의 불편함과 니즈를 잘 관찰한 회사가 선택받듯이 직원들을 잘 관찰한 사장이 직원들에게 선택받습니다. 업무를 지시하건 피드백을 하건 미팅을 하건 리더와 직원이 상호작용하는 모든 순간에는 직원들의 성격과 특성이 반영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할수록 직원들은 아, 나한테 맞는 회사구나, 나한테 맞는 사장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족도도 높아지고 스스로 동기부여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 내 마음 같지 않다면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지고 답해보세요. 나는 직원들이 뭘 원하는지 깊게 이해하고 있나? 이 질문에 답해보시고 만약 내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직원들을 관찰하고 직원들의 개개인을 좀 이해하려고 하면서 직원들이 좋아하는 것, 직원들이 원하는 것에 맞춰서 소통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인간관계론에 나온 이야기, 내가 원하는 걸 직원들에게 받고 싶으면 먼저 줘라 라는 말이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는 제대로 적용되는 것이 맞지만 직원들을 관리할 때에는 내가 원하는 걸 주려고 하기보다는 직원들이 뭘 원하는지에 집중하시고 직원들의 개개인 특성에 맞게 원하는 걸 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직원관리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눌러놓으시면 매주 직원관리 꿀팁과 관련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